안녕하세요, 동지 여러분들, 시랑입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넥서스 모드에서 모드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 번씩 그 질문하는 댓글들이 올라와 가지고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힘들다 보니까 영상 하나를 제가 남겨놓을 테니 여러분들이 까먹을 때마다 와서 무한 복습을 하십시오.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도 익숙해지시면은 더 이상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발 동동 구를 일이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최근에 이제 가장 핫하고 많은 분들의 관심이 있는 또 국내에서 인기 있는 모드 중에 하나인 쇼코 모드를 중심으로 제가 넥서스 모드 이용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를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 넥서스 모드라는 사이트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돼요. 회원가입은 프로필 생성 들어가가지고 회원가입하면 되십니다. Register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제가 지금 처음에 했던 건 기억이 안 나서 어떻게 회원가입을 했는지까지는 기억이 안 나서 그거는 제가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아무튼 페이지 번역을 해가지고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메일만 있었으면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게 해서 계정 만드시면 되시고, 계정 만들 때서 뭐 요금이 부과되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거는 없고, 여러분들이 슬로우 다운로드를 이용할 수 있는 권한이 이제 계정이 있는 멤버 등급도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원가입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 되고, 회원가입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모드를 받을 때는 Games 들어가서 Mount and Blade 2 배너로드 Mods 이렇게 토탈 컨버전 뭐 이렇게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구글에다가 그냥 삼국지 모드면 삼국지 모드 영어로 표기된 부분 아시면은 쓰시면 되고요. 쇼쿠호는 쇼쿠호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거 그냥 구글에다가 배너로드 쇼쿠호 이렇게만 쳐도 관련 사이트로 넥서스 모드하고 모드 DB 뭐 이런 사이트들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넥서스 모드에서 주로 저는 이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모드명에 대한 부분의 정보는 네이버 마블 공식 카페에도 굉장히 많이 있고, 여러분들이 사실 유튜브에서 바로 정보를 접하면 좋겠지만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활성화가 되어 있는 부분의 카페는 거기뿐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거기서 모두 한글화 자료라든지 정보, 앞으로 나오는 소식들 이런 거 접할 수가 있고, 또 카페 회원분들도 되게 좀 친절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매니저분들과 주로 활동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회원분들 잘 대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이 필요하면은 거기서 이제 물어봐도 되는데, 일단 물어보기 전에 중복되는 게시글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검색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비슷한 현상들 다 고칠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모드에 대한 정보는 카페에서 어때? 모드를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다운받냐? 그럼 넥서스 모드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모드 공유 사이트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이 쇼쿠호 같은 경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들어왔어요. 모드 메인 페이지 들어오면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스크린샷하고 함께 지금 뭐 순위, 그 다음에 뭐 얼마나 다운을 받았는지, 또 얼마나 받는지, 버전이 몇인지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간략하게 나오는데, 영어를 모르셔도 딱히 이용하는데 문제되는 부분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외국 사이트가 생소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내 커뮤니티 사이트 구조하고는 좀 많이 좀 틀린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그런 것이고, 여러분들이 쓰다 보면 금방 또 쉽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 먼저 확인하셔야 될 거는 이제 translation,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 국기인 태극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한국어를 자체적으로 모드 제작자가 지원을 해주는 모드고, 없으면은 그렇지 않다는 모드예요. 근데 대부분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지원해주는 모드는 거의 없습니다. 그것이 현실이고, 마블 공식 카페에서 한글화 자료 같은 것들을 작업을 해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활동해 주신 분들이 작업해 놓은 거는 그 카페에서 또 구하셔야 됩니다. 그걸 아셔야 되고, 자, 뭐 영어 모르시겠으면 그냥 번역하셔서 보셔도 됩니다. 요새 번역 잘 되죠. 인공지능이나 뭐 번역기만 써도 제가 알아먹을 정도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보시면 뭐 배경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 나오죠. 그리고 모든 모드가 다 그러진 않아요. 근데 대부분 이런 식으로 어떻게 모드 배열을 해야 되고 무슨 모드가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알려줍니다. 모드 제작팀들이 게시자가 이렇게 다 정리를 해서 올려주는데, 네이티브 위에 보시면은 지금 네 가지 모드가 있잖아요. 보통 이거를 필수 모드라고 하거든요. 이 필수 모드는 반드시 있어야만이 다른 모드들을 즐기는데 필요한 그런 모드이기 때문에 반드시 있어야 된다. 상단에 무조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보면은 Birth and Aging 옵션 뭐 해가지고 출생과 사망 이겁니다. 그래서 이 아래로 보통 이 커스텀 배틀 이 아래로 보면은 쇼코가 있죠. 이런 식으로 선행 모드, 그 다음에 기본 뭐라 하지, 배너로드 모드가 아니라 그 소스, 그리고 그 아래로 쇼코를 이렇게 배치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쇼코 다음에 다른 모드를 넣으면 안 되냐?
그러기는 안 되고 보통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다른 모드들이 있을 경우에는 쇼쿠호 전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쇼쿠호 위에 뭐 다른 모드, 쇼쿠호 위에 다른 모드 이렇게 하고 custom battle 아래에 쇼쿠호 위에 이런 식으로 내야 되고, 보통 이런 대규모 모드 같은 경우는 맨 아래에 메인 파일을 넣어야만이 load 순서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인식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download the mod and place it into your Mount and Blade 2 Bannerlord mods folder and activate it in the launcher. Here is a picture of the load order라고 돼 있죠. 그래서 warning, set your tranquility setting to medium or higher to avoid the crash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이거를 이제 번역을 하시면은 다 알아듣는 내용인데 대충 이제 Tranquility 이거는 이제 그 품질을 중간이나 그 높음 이상으로 올려야만 crash가 안 난다 이런 사전 경고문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이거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크레딧 있고요. 이게 이제 다고 이제 방법이 뭐냐? 파일로 들어가세요. 여기서 여기 설명이고 오른쪽에 파일 누르면 메인 파일하고 그다음에 old file 있습니다. Old 파일은 구버전이니까 굳이 받을 필요가 없겠죠. 쇼쿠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메인 폴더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매뉴얼 다운로드를 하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또 뭔 창이 뜹니다. 이게 뭐냐? 이 네 가지의 모드가 이 모드를 구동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먼저 없으면 다운받아라 하고 연결해주는 창이에요. 그래서 ButterLib이나 Harmony, mod configuration menu, UI Extend EX 있는데 이거를 이제 없으면 누르시면은 바로 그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나오니까 부담 가지 마시고 없으면은 최신 버전으로 다운받아서 모드 파일에 넣으면 돼요. 그래서 다운로드를 눌러요. 다운로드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파일이 나오죠. 이 파일이 나오는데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따로 이제 이 사이트에 대해서 결제를 하셔야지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slow는 slow 버전으로 받으면 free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조건이 회원가입이에요. 회원가입한 멤버만이 3MB 속도 제한으로 이렇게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보통 이런 대규모 파일의 용량을 받을 때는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그거는 감안하셔야 되고 본인이 좀 빠르게 받고 싶으시면 프리미엄 결제를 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개인 선택이니까요. 그리고 다운 받으시면은 끝입니다. 다운 받으시면 끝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행 모드를 먼저 확실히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셔야 되고 이런 식으로 모드 순서를 반드시 지켜주셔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외에도 뭐 필요한 정보가 있으시면 마블 공식 카페에 가서 검색을 해보세요. 거기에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자기 현상이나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키워드를 맞춰서 카페 내에서 검색을 하시면 관련한 게시글을 볼 수 있을 것이고, 그걸로 대부분 해결이 됩니다. 중복적인 그런 문제들은. 근데 최근에 쇼쿠호 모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충돌이 계속 잦고 업데이트도 좀 계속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당장에 즐기는 것이 불가능하진 않는데, 모드가 어느 모드나 그렇듯 불안정한 부분이 있어요. 튕기는 거 감수하고 하실 분들은 하시고, 아니면 저처럼 깨끗하게 그냥 잠깐 짤막하게 화끈하게 즐기고 그냥 다음을 기약하거나 아예 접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제가 좀 말을 한다고 했는데 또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려버렸네요. 여기까지 이제 진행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